응? 아, 이어진 곳이구나. 여기 아까 막 보물상자 같은 것도 보고 그랬는데. 딱히 숨겨진 그런 건 잘 안 보이는데요. 아, 맞아! 엔딩이라고 하기도 좀 그런데? 왜냐면 여기 새로운 마을이 있어요. 여긴가 어디에 있거든요? 그것도 알아봐야 되는데? 거기 갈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다리를 만들어야 돼요. 아, 맞아. 그것도 있었다. 근데 그때 안개는 없앴는데 다리를 못 만들어가지고 진짜 아무것도 없네? 어? 저긴 어떻게 가? 절로 가는 길이 또 있나 봐요. 되게 깊어 보이는데. 야, 여기 건너가진 못하고. <laughs> 뭐야, 얘 애벌레가 꼈어요. <laughs> 고양이는 없네요. 혹시나 하고 곳곳을 보고 있지만 <laughs> 없다. 와. 진짜 뭐가 없다. 어? 되게 황폐한, 이야. 주아. 아, 주아로 이것저것 또 사봐야 되는데. 잠깐만요. 편지 조각? 이거 아니지?
<laughs> 아니다. <laughs> 되게, 맞아. 편지 조각 찾아야 되는데 저 그냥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순간, 나 뭐 해야 되지? <laughs> 이 안에 있나 보네. 응. 오. 뭔가 굉장히 넓어서 그런가? <laughs> 다니기가 너무 힘드네. 와, 여기 다 보는 것도 엄청나다. 굉장히 넓어서요. 헉! 우와. 스프라이트에 대한 책으로 그들의 이름과 좋아하는 음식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다. 이게 뭐지? 편지 조각. 아, 장식품과 관련된 스프라이트 연구. 이렇게 찾는 거구나. 아, 되게 오늘따라 어지럽다, 화면이. <laughs> 와, 왜 그러지? 뭔가 하는데 계속 멀미나는 것 같아요. 오늘따라 화면이 휙휙 돌아가서 그런가? 상자 많고. 아, 응? 고양이 아니지? 어? 응? 저 위 같은데? 아, 여기 있다. <laughs> 아, 여기서 한 마리만 더 찾으면 된대요. 별로 없네. 여기도 뭐가 있다. 안개병을 위한 약병이다.
의료서적과 기록을 모아놓았다. 안개병에 대해 자세히 설명되어 있다. 이게 뭐지? <laughs> 편지 조각. 아, 하나하나 위치를 다 알려주네요. 친절하게도. 이 뒤로 가면 있다는 것 같은데? 들어갈 수 있구나. 우와. 우와. 나 아직 바깥도 다 구경 못했는데? 밖에 너무 뭐가 많아가지고요. 이거는 뭐야? 문이 밖에 지금 뚫려있는... <laughs> 아, 여기 진짜 큰 것 같아요. 딴 데보다 뭔가 할 것도 되게 많고요. 이 정도면 이제 그림? 아이의 빛바랜 그림이다. 평범하고 행복해 보인다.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헉, 장난감. 아이의 장난감. 이상하게 익숙한 느낌이... 이상하게 익숙한 느낌이다? 헉, 저 아까부터 계속 생각했는데요. 이 주인공 알고 보니 여기 왕국의 자식이라든가 그런 거 아니야? 그랬는데 막 기억을 잃은 거지. 익숙하다고? 장난감... 이건 에리? 그러니까 자기가 아기 때 보고 어렸을 때 에리를 본 거지. 그래서? 아닌가? 근데 어떻게 익숙하다는 말이 다 본 걸까요? 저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서 이런 데도 있구나. 저런 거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추억거리 같은 거? <laughs> 이거 아까 내가 왔던 것 같다. 그럼 다 본 것 같아요. 들어가도 되겠다. 빛바랜 일기장이다. 읽을 수 있는 건 마지막 장뿐이다. 오늘 우리 아이가 태어났다. 우리의 마음은 새로운 목적으로 벅차올랐다. 멋진 삶을 살 수 있기를. 아이가 태어났다. 주인공 같은데? 느낌이.
어? 어? <laughs> 반대로 나오는데. 주인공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절로 가서 정문으로 들어가면 되겠다. 얘가 그리고 무슨 목적이 있어서 온 거였으니까. 아니구나. 응? 앞에 무슨 책? 액자? 비 온다. 꽃이 핀 궁전 그림이다. 밖에도 뭐가 있는데요. 헉! 작은 가족 초상화이다. 부모가 아이를 보살피는 모습이다. 아, 이거 수염이야? <laughs> 이게 뭐지? 편지 조각. 어? 우리는 제미아의 왕과 왕비이고 너는 우리의 소중한 아이란다. 왕가에서 태어나 세계의 사이를 볼 수 있는 힘을 가진? 하지만 결코 쉽게 태어난 게 아니었다. 허약하고 아픈 몸으로 태어났던 너는 커가면서 더욱 병약해졌단다. 우리는 클라우드 캐쳐를 사용해 널 치료하려고 했다. 네가 건강해질 때까지 생명의 흐름을 더욱더 끌어모았지. 하지만 클라우드 캐쳐는 그렇게 사용하면 안 되는 거였어. 클라우드 캐쳐가 파괴되자 제미아도 엉망이 되어버렸다. 아, 그래서 안개가 생겼고 하늘이 갈라지고 왕실도 안개에 덮여버렸다. 에리가 우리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갔지만 너무 늦은 감이 있었지. 우리는 후회하지 않는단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네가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알았으니까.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너에겐 그만한 가치가 있었다. 맞네. 주인공이네. 아, 주인공이었어요. 그래서 클라우드 스프라이트를 볼 수 있는 거고 유일하게 에리랑도 소통이 되고. 헉, 집에 왔대. 어? 뭐야, 엔딩이야? 와, 이렇게 해서 끝이 나는구나. 와. 이야. 이거야? 왜 갑자기 허무하지? <laughs> 내가 그 왕국의 딸이었네. <laughs> 공주였네, 공주. 이야, 이 사람들 나를. <laughs> 아, 그러면 여기 왕궁이 완전 다 폐허가 됐잖아요. 그러면 부모랑 이제 다 여기 사람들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안개 때문에 덮여서 잘못된 것 같고. 근데 집에 왔다고 환영하면 뭐 이거 어떡해. 여기서 이제 그러면 이거를 다시 뭐 발전시켜서 잘 사는 건가? 뭔가 배경음에 비해 슬프지 않아요? <laughs> 난 좀 그런 것 같아. 뭔가 저는 좀 슬픈 것 같아요. 아까 뭐 집에 온 걸 환영했다고 하길래 환영한다고 말해서 뭔가 있겠구나 했는데 없네요. 결국 끝나버렸어. 혹시 뒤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랬구나. 자기 애 건강하게 해서 이제 살리려고 클라우드 캐쳐를 이용했는데 잘못 사용해가지고 안개가 다 뒤덮였고, 그래서 중심부인 여기가 계속 그 안개로 심하게 빛나던 게 그 이유가 있었네요. 근데 그래도 게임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진짜 메인만 따라가 보면 일찍 끝날 수도 있는 게임인데, 저는 근데 뭔가 메인만 따라가기보다는 서브도 같이 하는 거를 좀 추천한다고 해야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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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왔다, 나왔다. 당신의 과거는 이제 아셨지만 미래는 어떤가요? 아직 탐험하고 배우고 찾아내야 할 멋진 꽃들이 남아있어요. 그래, 내가 아직 못 본 게 있단 말이야, 마을이. 무엇보다도 제미아는 당신을 필요로 해요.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해냈지만 해야 할 일이 더 있는 법이죠. 이제 무엇을 하는지는 당신에게 달려있어요. 와, 간단하네요, 뭐야. <laughs> 아, 이제 끝났으니까 뭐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laughs> 이제 다 끝났으니까. 근데 웬 태풍인가요? 왜 날씨가 왜 이래? 프로스트파이어 포터에서 액체 상품을 급하게 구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야, 진짜 끝났구나. 메인은 끝났어요. 메인은 끝났는데요. 저는 아직 못 가본 데가 좀 있어가지고 거기를 좀 둘러보고요.
메인 끝났지만 더 해볼 수 있으면은 지금 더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끝내기는 솔직히 좀 아쉬워요. <laughs> 저는 일단 그래요. 뭔가 스토리가 너무 반전이었어. <laughs> 이렇게 끝날 거란 생각은 진짜 전혀 못했는데, 근데 태풍이 심하다? 원래 태풍이란 게 있었나? 이 게임에? 앞에 누군가 있는데, 어? 어? 뭐지? 뭔가 달라졌다. 뭐 천막 같은 거 치고 있는데요? 어? 이런 게 있었나? <laughs> 어? 이거 봐요. 어? 어, 뭐야. 밑에 사람들도. 어? 뭐지? 저기 혹시 마스터 장인을 찾고 있나요? 난, 아니지만. <laughs> 뭐야? 아, 마스터 장인. 아. <laughs> 퀘스트가 없는 줄 알았는데 있어요. <laughs> 그것도 꽤 그렇구나. 오, 그래도 되게 게임이 그렇게 안 끝나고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건설하면서 <laughs> 이제 좀 뭔가 바뀌는 게 보여서 괜찮다. 횡했던 게 없어질 것 같아요. 아주 오래전에 이 땅을 배회했던 동물에 관한 전설이 있어요. 키린이죠. 키린은 위대한 평화의 시기에만 나타나요. 언젠가 키린을 만나는 것이 제 꿈이지만 그러려면 이 땅의 모든 지역이 화합해야 할 거예요. 부디 오직 당신만이 이 땅을 화합하고 키린을 다시 데려올 수 있어요. <gasps> 잠깐. <laughs> 갈수록 태산이요. 77%인데 거의 근데 이게 아마 그거일 거예요. 나무 심는 거. 그거만 좀 많이 해도 금방 될 것 같긴 한데, 아저씨 뭐해요? <laughs> 야! 아, <laughs> 진짜. 얘 뭐야? 야, 너가 여기 있다는 거는 코디가 여기 있다는 소리 아닌가? 그러게. 너가 여기 있다는 거는 걔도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안 보이네요?
나는 내 갈 길을 갈라 하는데 사람들이 나를 붙잡는다. <laughs> 아무튼 뭔가 끝났는데 끝나지 않은 기분이에요. 응? 아, 농장의 일꾼? 어디 그 새로운 마을로 한번 갈 수 있는지? 스토리가 되게 진짜 반전이었다. 야, 내가 그런 사람이라니. 오늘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새로운 마을 가는 걸로 해볼게요. 그 마을이 이쯤인데 여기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다리를 만들고 일로 넘어가면 되거든요. 이거 보고 한번 또 뭐 할 수 있는지 그때 봐서 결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할 거니까 또 이제 막 끝났다고 <laughs> 아쉬워 안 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뭔가 스토리가 메인이 짧은 것 같기는 해요. 제가 서브까지 같이 해서 그렇지 메인만 보고 가면은 되게 짧을 것 같은데, 뭔가 동화책 같은 느낌? 그러면 다음에 욘더 이어서 해보도록 하고요. 그러면 안녕!